자기가 공화국 대표이면서 다른 사람하고 공유하는, 요번에도 외국 원수가 와서 한국하고 공유하는 이런 시대가 됐잖아요. 이제는 개인도 자기 공화국이, 자기가 공화국 대표이면서 씨이오이면서 누구하고 공유하는 이런 사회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인생은 실패할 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포기할 때 자기 인생은 끝나는 것이다. 이런 취지로 이제 제가 생각을 해봤고요. 그래서 지금은 개인공화국 시대므로 자, 그러므로 자기관리 비즈니스 시대인데 창업이든 경영이든 무슨 일이든 자기가 주관자 위치에서 모든 일을 스마트하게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로 처리하고 책임도 자기가 부담해야 되는 시대다. 구글 드라이브 시트 공유한다. 이거는 상당히 그 우리나라 현실에 획기적인 거더라고요. 그리고 그동안은 그 누구의 지시가 많은 비중을 차지했고 책임도 그 누구에게 떠밀면 그럭저럭 넘어가곤 했어요. 이제는 그런 시대가 아니다. 자기가 책임져야 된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런 걸 생각해봤어요. 나의 개인, 개인공화국 건국 준비를 하자. 어, 에스엔에스 시대에 내가 개인공화국 수상이니까 건국 준비를 내가 하자. 그러려면 맨 먼저 할 일이 있어요. 나라가 쓰려면 국토가 있, 있는데 내가 개인이 개인공화국이 되려면은 먼저 자기 건강이 먼저예요. 이게 하나의 국토같이 중요한 거예요. 국토가 있어야 나라가 세우는데 자기가 자기 건강을 지키지 못하면 이건 자기, 자기 공화국을 세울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먼저 하는데 그것이 약물이나 이런 것보다는 자기 스스로 건강관리로 하고 장수관리까지를 해야 된다. 그냥 뚝뚝 하면 병원 가서 들어놓고 이거는 개인공화국 수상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하고 일을 할 때, 아, 내가 하면 잘 되겠지. 이런 생각은 망상이에요. 희망과 현실은 착각이거든요. 희망은 꿈이지 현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분이 꿈과 희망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그건 착각이에요. 희망은 어디까지나 꿈이고 현실은 아닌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을 직시해야 되겠어요. 희망과 꿈을 땅에 딱 놓고 새로운 나의 개인공화국 건국을 우리가 준비하는데